정아, 그거 뭐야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선생님, 안녕하세요.
엄마야.
어, 알겠어. 안녕하세요 해줘야지.
안녕하세요.
자, 아이스크림 하나 주세요, 사장님. 응. 아이고, 아이스크림. 아유, 감사합니다. 좀 더 주세요. 너무 조금이에요. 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얼마예요? 10,000원이에요. 그래야지. 얼마예요? 아, 네. 감사합니다. 암냠냠냠냠냠. 오늘은 모래 아이스크림이네요. 암냠냠냠. 감사합니다. 저 자동차 아이스크림 주세요. 사장님, 안녕하세요. 아, 주저앉았어. 수영복 입힐걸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엄마야.
알았어. 안녕하세요, 사장님. 저 자동차 아이스크림 하나 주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사장님, 저 자동차 아이스크림 하나 주세요. 자, 자동차도. 오, 자동차 아이스크림 맛있겠다. <laughs> 네.
엄마.
우리 차.